자, 가입 신청하시는 부분에 앞서서 어, 중요 추가 설명 부분들 내용 하나 더 전달을 해드릴게요. 어, 앞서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방송 중에 저희 클럽 올인원 퍼펙트 플랜 어, 이 상한가 어, 칠십오 퍼센트 비율 확률로 어, 검색해주는 어, 핵심 new 단타 검색식 중요하다라는 얘기 해드렸었죠. 예. 그래서 그 부분 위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면 좋다라고 얘기를 이제 해드렸었는데, 이게 상한가 그날 나오는 거에 어, 이제 칠십오 퍼센트 이상에서 거의 백 퍼센트까지도 미리 상승 초입에 조기 포착해주는 검색식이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요 방송 부분에서 설명해 드릴 때는 어, 예시 부분이 그 당일 기조에 어, 상한가 종목이 이제 몇 개 없는 상태에서 설명을 해드려서 좀 이해가 안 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어, 좀 따끈따끈하게 이십칠 일 금요일 기준으로 어, 움직였었던 종목 부분들 대상으로 해가지고 추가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해요. 어, 제가 얘기 드렸죠. 이거 하나, 일격상한 검색식 삼 탄 뉴 단타 버전 요거 하나만 여러분들이 확보를 해도 사실 이번 어, 올인원 퍼펙트 플랜 패키지 여러분들 삼 개월 가입 조건 부분들 신청하시는 거 구십구만 원, 에, 그 삼 개월 패키지 신청하시는 거 아까운 게 아니다 라고 얘기를 이제 해드린 이유 부분들이 지금 자세하게 설명이 이제 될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이십칠 일 기준이에요. 예, 이십칠 일 기준으로 당일 주가 상승률 상위 종목들의, 아, 종목들이에요. 어, 이제 금요일 기준으로 상한가 종목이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예, 여섯 개 종목이 상한가에 들어갔거든요. 에이비온, 오로라, 일진디스플, 하이퍼코퍼레이션, 젠큐릭스, 유틸릭스. 보이시죠? 네, 이렇게 여섯 개가 상한가에 들어갔는데, 여러분들 트레이딩을 봐도 지금 이게 이제 보이실 거예요. 예, 트레이딩을 갖다 직접 이제 켜놓고 있는 분들은. 근데 저희 일격상한 검색식 뉴단타에서 어, 지금 이날 기준으로 어, 상한가 조기 포착해준, 상승 초입에서 조기 포착해줘서 상한가에 간 종목이 세 종목이에요. 예. 그러면 그냥 표면적으로 보기에는 어, 여섯 종목인데 세 종목이면은 어, 포착 확률이 오십 퍼센트 정도 아니냐, 칠십오 퍼센트 확률이라고 했는데 조금은 덜 포착한 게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거든요. 중요합니다. 잘 들으세요. 진짜 매매 가능한 종목을 포착해주는 검색식이에요.
매매가 가능한 종목, 상한가를 갔더라도 이게 매매가 가능한 종목이냐 불가능한 종목이냐에 따라서 내가 이 검색식을 통해서 진짜 종목을 포착해 주는 거냐 아니냐를 확인할 수가 있잖아요. 그게 이번 이십칠 일 기준 매매에서 정확하게 검증될 수 있는 자료로 나와서 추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들 상한가 여섯 개 중에, 그죠? 예, 요, 요 오른쪽 화면을 보시면 왼쪽 화면하고 동일 화면인데, 아, 비교해서 차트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요 에이비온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에 들어간 거지만 이 에이비온 차트거든요. 보이시죠? 점 상한가예요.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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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이런 종목은 검색식 자체에 포착이 돼서는 안 되는 거죠. 맞죠? 점 상한가 가는 종목을 갖다가 매매가 뭐가 가능하다고 이거를 포착을 해주겠어요. 주가가 저 위에 점 상한가 네 방 있는데 이거 자체를 만약에 포착해줬다. 이십칠 일 날. 그럼 그건 검색식이 아닌 거예요. 그쵸? 예. 그래서 점 상한가 같은 종목은 미포착 스타일이에요. 애초에 매매가 불가능한 스타일이잖아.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포착을 해주지 않아요. 뉴단타 검색식이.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 그리고 오로라. <clears throat> 연상한가 종목이죠? 연상한가 종목. 예. 일격상한 검색식이 상승 초입에서 상한가 들어가는 첫 상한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어, 이제 막 시작하는 급등형 종목을 정확하게 포착해주는 검색식인데, 상한가 들어간 거를 다음날 포착해가지고 상한가 들어갔다, 그래서 이걸 상승 초입에서 봤다, 이건 위험한 매매잖아요. 이미 상한가 간 거 그 다음날 움직이는 거를 포착해주는 검색식이면 위험한 검색식이죠. 예. 그러니까 뉴단타 검색식은 그런 검색식이 아닌 거예요. 일격상한 뉴단타 검색식은. 예. 그러니까 역시 포착이 안 된 거예요. 오로라도. 그죠? 정상 매매 범위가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근데 이제 이 밑에 들어오시면 일진 디스플이 보이실 거예요. 자, 보시면은 바닥권 기조 추세 주다가 첫 상한가 들어간 패턴이죠. 예. 일진 디스플 포착됐죠. 요런 거 포착해 주는 거예요. 요런 거. 시세 부분들이 크게 없다가 이제 매수세 붙어가지고 이렇게 강력하게 세력이 상한가를 이제 막 말아올리기 시작하는 종목. 이런 종목을 포착해 주는 게 뉴단타 검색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통상한가를 다 먹을 수 있게 해주는 검색식인 거죠. 이해되시죠? 예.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하이퍼코퍼레이션. 예. 하이퍼코퍼레이션도 상한가에 들어갔잖아요. 이십칠 일 날. 근데 여기 포착이 안 되죠. 그죠? 왜? 점상한가 종목이잖아요. 이런 종목은 포착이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뭐 하이퍼코퍼레이션이라든지 그 다음에 오로라 같은 경우에 포착이 됐다면 전거래일에 포착이 됐겠죠. 첫 상하 들어가는 패턴에서. 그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연상한가나 아니면 점상한가처럼 정상 매매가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이제 공략을 해가지고 내가 안정적인 구역에 있는 상태에서 딱 매수급소 나와가지고 급등 나오고 상한가 가는 종목을 포착해주는 게 일격상한 검색식의 매력인데, 이런 종목들은 포착을 안 한다 이거예요. 실제 매매 불가능 종목들이잖아. 정상 매매 종목들이 아니잖아. 그쵸? 예. 그리고 젠큐릭스 어때요? 보시면은 바닥권 추세 잡아주고 있다가 급등 나와서 첫 상한가죠. 요런 거 조기 포착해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유텔릭스, 유틸렉스 보세요. 예. 바닥권 추세 주다가 지금 보시면은 첫 상한가 급등 나오는 패턴이잖아요. 요런 거 포착, 조기 포착해주는 거예요. 예. 상승 초입 구간대에서. 그래서 통상한가를 먹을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예. 그게 일격상한 뉴단타 검색식. 매매 불가능하거나 점상한가 이런 종목들 자체는 포착이 되지 않는다. 이런 걸 포착해주는 검색식이 있다면 그거는 가짜 검색식인 거죠. 활용도가 없는 검색식인 거예요. 진짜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상승 초입부터 매매를 해가지고 상한가에 들어간 이런 종목들, 예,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를 검색해줘야지 이게 진짜 검색식인 거죠. 예. 여기 보시면 씨에스에이 코스믹도 보이실 거예요. 이것도 이제 상한가 들어갔다가 다시 이탈이 된 케이스에 해당하는데 요것도 양봉 통상한가 나왔죠. 예. 그런 종목을 포착해 주는 거예요. 딱 느낌 오시죠? 예, 느낌 오시죠, 여러분들? 예, 그런 종목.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일단 상한가를 아, 갈 수 있는 종목 급등 나오고 상한가까지 갈 수 있는 종목을 아, 칠십오 퍼센트 확률 이상으로 상한가 조기 포착을 미리 해주는 게 아, 뉴단타 검색식인데, 보시면은 딱 예시가 나오잖아요. 금요일날 여섯 개가 상한가 갔는데 그 중에 두 개가 점상한가, 그 중에 하나가 연상한가예요. 그럼 연상한가나 점상한가는 검색식이 포착을 해주면 안 돼요. 그건 정상 검색식이 아니니까. 일반 투자자가 정상적으로 일반적으로 움직이던 종목이 세력의 급매 수세를 받으면서 튀겨져 올라가는 그런 맥점 패턴 부분의 특정 패턴을 아, 포착해주는 게 중요한 검색식 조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포착해줘서 이런 통상한가를 즐길 수 있게 해드리는 게 이 김용덕 파트너의 일격상한 뉴단타 검색식이라는 거예요. 칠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그날 상한가 가는 종목을 조기 포착해주는 검색식이라는 거죠. 중요하죠? 이거 하나만 여러분들이 확보해도 이번 아, 올인원 퍼펙트 플랜 패키지는 가입할 필요가 있는 거라니까요. 그냥 가입해서 삼 개월 동안 여러분들이 하반기 기획 패키지 부분으로 신청을 하시면 되지만, 아, 그게 가장 좋은 아, 월단가 할인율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제가 첫 오픈을 해드리는 거잖아요. 원래 저희 클럽에서 삼 개월 가입 안 받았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아, 부담 없이 오랜 기간 따라하시라고 하반기 기획으로 삼 개월 패키지를 지금 이제 가입할 수 있게 조건을 만들어 드린 건데, 어, 이거 들어오셔서 삼 개월 동안 앞서 설명해 드린 것처럼 저하고 같이 리딩만 열심히 따라하고 시가 공략주 하나만 열심히 따라해도 한 달에 몇 천만 원씩 벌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중에서도 이런 교육 부분들 다 중요하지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상한가를 갖다가 칠십오 퍼센트 비율 이상으로 조기 포착해주는 뉴단타 검색식 부분들, 오 종 검색식 중에 이 부분들이 가장 중요한 거고, 다른 종목들도 상한가 조기 포착해주고 급등주 조기 포착해줘요. 예. 근데 최신 버전 뉴단타 버전이 가장 지금 디테일하게 아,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게 아, 종목 부분들을 상한가 종목을 정확하게 검색을 해준다는 얘기죠. 예. 상한가 알 종목을 조기 포착으로. 예. 그만큼 어, 엄청난 검색식이라는 거고, 어, 그런 부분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유월 이십칠일 기준으로 금요일날 나왔던 상한가 종목 여섯 개 중에 보세요. 점상한가 두 개, 연상한가 한 개를 제외한 예, 세 종목을 모두 포착을 해줬어요. 일격상한 검색식 뉴단타 버전이. 말 그대로 여러분들 상한가 촉진기 검색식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예. 그리고 유월 이십칠일 실제 매매 가능한 상한가 종목은 네 개였어요. 굳이 연상한가를 포함하더라도 그 중에서 세 개를 조기 포착해요. 세 개를. 칠십오 퍼센트 승률이죠. 근데 실제 첫 상한가가 나오는 종목은 세 개였어요. 여섯 개 중에 세 개만 첫 상한가였단 말이야. 그거를 딱 꼽아준 거예요. 일격상한 뉴단타 검색식이 어떤 종목을 포착을 미리 해주는지 알겠죠? 여러분들이 매매하기에 부담스럽거나 매매가 불가능한 종목을 검색해주는 검색식이 아니에요. 실제 매매 가능한 안정적인 구간대에 있는 종목이 이제 본격적으로 슈팅이 세력 부분들이 올리면서 아, 이 종목 급등이나 상한가 구간대로 올릴 거다라는 맥점 구간 어, 핵심 자리에 들어가면은 그때 포착을 해줘요. 그러면 그거 여러분들이 확보해서 갖고 있으면 상한가 가는 거예요.
아무튼 중요한 거는 그날 가는 상한가 종목의 칠십오 퍼센트에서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까지 다 미리 조기 포착해주는 검색식이보다 일격상한 뉴단타 검색식이라는 거죠. 가입 고민하시면 안 되겠죠. 가입하셔가지고 이 뉴단타 검색식만 여러분들 트레이딩에 집어넣으면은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신세계가 열린다. 아, 일 번, 이 번 올인원 퍼펙트 플랜에서 일격상한 검색식 하나만 확보해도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정말 손쉬운 투자를 하반기에 가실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입 신청하는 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 검색식을 확보하기 위해서. 네, 실전, 실제 상한가를 제대로 매매 가능한 상한가 종목을 포착해주는 검색식이거든요. 놓치면 안 되겠죠. 네. 적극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가입 신청 하실 시간 이제 드리고 있는 시간대에 잠시 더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 건데, 아, 적극적으로 가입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예. 그리고 여러분들 당장에 이제 여러분들 눈앞에서 뭐예요? 예, 엑기스 종목 스페셜 라이브 특강이 이제 눈앞으로 다가왔잖아요. 예, 월요일 저녁 여덟 시에 슈퍼 황제주 다섯 개. 예, 이게 바로 여러분들한테 이제, 어, 제가 라이브 특강으로 추천 제시를 해드려요. 예, 보시는 것처럼. 보이시죠? <clears throat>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어, 유월 삼십일 가입하셔서 라이브 특강 직접 시청하셔도 되고, 예, 같이 이제 참여하셔도 되고, 아니면 바로 다음 거래일 칠월 일일 거래일에 이제, 어, 제 파트너스 페이지에 브이오디로 업로드가 또 될 거예요. 그걸 보셔도 되는데, 슈퍼황제주 오 선이죠. 예, 앞서서도 방송에서 소개를 해드렸지만, 여러분들한테 끝없는 하반기 우상향 랠리 부분들을 보이는 파마리서치 같은 스타일로 랠리 흐름 부분들을 보일 수 있는, 예, 그런 종목 부분들에 대한 매매가 가능해요. 예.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시겠지만, 어, 올인원 퍼펙트 플랜 직전 비티에스 마스터 플랜에서 이 슈퍼황제주 스타일로 두 종목 드린 종목이 이제 있었잖아요. 그 중에 한 종목이 한국전력이었죠. 한국전력. 예. 이만 육천 원 선 구간대 평균에서 매매 가능하게 해가지고 지금, 어, 거의 육십 퍼센트 랠리가 나오고 있어요. 우량주인데. 예. 그런 스타일의 매매도, 어, 가능한. 예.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어, 우량주 스타일의 종목 두 개. 그 다음에 세 종목은, 어, 말 그대로 일, 이백 퍼센트의 상승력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 제시된다고 했죠. 일, 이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 레벨이 나올 수 있는 종목. 예. 그런 종목이 제시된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 부분들, 아, 슈팡제주 오 선, 하반기를 장악할 슈팡제주 오 선에 대해서 제 종목 엑기스 라이브 특강도 지금, 아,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월요일, 아, 오전, 아, 저녁 여덟 시, 예, 이 특강 부분들은 또 놓치셔서는 안 되는 거예요. 바로 눈앞으로 다가왔잖아요, 지금. 예. 하반기를 주름잡을 네 계좌에 넣어놓기만 하면은 계좌를 우상향으로 쭉쭉쭉 올려줄, 예, 우량주급 이성과 그 다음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의 시장 트렌드 매매 랠리 흐름 부분들을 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 것으로, 어, 보이는, 어, 시장 트렌드 삼 대 핵심 하반기, 예, 직접 수혜 트렌드, 종목 부분의 시장 트렌드 주도주를 제가 엄선을 해가지고 아직 안 움직인 트렌드예요. 이제 하반기에 움직일 트렌드, 예, 그 세 종목을 총 다섯 종목을 슈팡제주 제시해 드릴 거죠. 고민 안 되시죠? 예, 지금 바로 여러분들 하반기 기획 삼 개월 패키지, 예, 공이 삼사구공 사사사구 화면상에 보이시는 번호로 신청을 하시면, 어, 또 제가 선착순 인원에 대해서는 지금 특별 이벤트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 그 이벤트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이벤트 인원 범위 안에 드셔서 최고의 수익잔치의 기쁨, 또 최고의 검색식, 아, 그 다음에 최고의 강의, 그 다음에 하반기에 최고의 종목 오 선을 아, 모두 한 번에 확보하면서도 최대 이벤트 혜택을 같이 받아갈 수 있는 기회를 꼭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은 게 아니라 놓치면 안 돼요. 지금 바로 가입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하지만 선착순 인원에 대해서만 특별 추가 혜택을 드리니까 그 부분들 놓치지 마시라는 거, 어, 꼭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가입 신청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한 사 분, 오 분 정도 가입할 수 있는 시간 드리도록 할게요. 다들 현명한 선택하셔서, 어, 김용덕 파트너, 수익률 다관왕 파트너와 함께 한국경제TV 전국 수익률 대회였었던 고수 최강전 수익률 대회, 유일한 한국경제TV 전국 수익률 대회였었던 수익률 대회 우승 파트너, 전국의 모든 투자자, 모든 전국 및 한국경제TV, 어, 파트너분들과 경쟁을 해서 당당히 압도적인 수익률로 우승을 한, 어, 이력을 보유한 김용덕 파트너, 그리고 M사 왕중왕전 수익률 대 우승 파트너이면서 다관왕 수익률 대 파트너인 M사의 또 레전드를 이미, 어, 찍은 파트너, 어, 김용덕 파트너와 함께 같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멋진 최고의 검색식, 최고의 강의, 최고의 슈팡제주 확보 찬스와 함께 삼 개월 동안 충분히 김용덕 파트너와 함께 매달 시간공략주 하나만 잘 따라하더라도 어떻게, 예, 수천만 원의 수익 기쁨 부분들을 얻어갈 수 있는 기회, 어, 잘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익은 계속됩니다. 예, 칠월에도 수익은 계속될 거예요. 유월에도 지금 엄청난 수익들이 터졌고, 어, 앞서 강의에서 보셨던 것처럼 작년 팔월부터 조정 장세에서도 장세 무관하게 매달 수익을 준 게 김용덕 파트너고, 현재까지 장세 무관한 십이 개월 연속 수익 클럽을 운영하고 있는, 아, 국내의 넘버원 파트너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장세 무관하게 수익 부분들을 즐기고 싶다, 그런 다관왕 수익률 파트너의, 어, 일 급 검색식, 탑 검색식을 확보하고 싶다. 아, 그리고, 어, 극비 실전 매매 기법 강의 부분들을 또 확보해 가고 싶다 라고 하는 분들은, 어, 김용덕 파트너의 이번 올인원, 어, 퍼펙트 플랜, 어, 패키지, 어, 삼 개월 하반기 기획 패키지 부분들을 놓치지 마셔가지고, 어, 여러분들 리딩을 통한 수익 부분뿐만 아니라 이런 검색식을 통해서 그날그날 상한가를 놓치지 않고 다 여러분들이 상승초입에서 상한가를 또 즐겨갈 수 있는 그런 개별 단타 매매들도 편안하게 즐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가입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거 잊지 마세요. 김용덕 파트너와 같이 하시고 하반기를 시작하시는 것은 선택이 아닌 필수다 라는 점 알려드리면서, 어, 가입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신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혹시라도 늦게 접속하신 분들은 한 오 분 정도 뒤에, 어, 다시 한번 시장에 대한 얘기, 제가 시장에 대해서 예측해 드린 대로 시장에 대한 흐름이 지금 가고 있거든요. 네, 점진적인 변동성 신고가 장세 부분들이 조금씩 이제 나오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 앞으로의 시장 예측, 어, 그리고 저희 클럽 부분들에 대한 얘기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런 올인원 퍼펙트 플랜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니까요. 어, 늦게 접속하신 분들은 한 삼, 사 분 정도, 이제 한 몇 분이 지났으니까 삼, 사 분 정도 뒤에 다시 방송을 정밀적으로, 자, 다시 방송을 정밀적으로, 죄송합니다, 들어주시면 되겠고요. 하도 중요한 내용을 설명해 드리고 있어서 목이 좀 메여요. 예. 일격상황 검색식 뉴단타 버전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완벽한 여러분들 검증 자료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을 설명을 해드렸기에, 아, 제가 목이 다 메일 정도의 흐름인데, 아무튼 요거 하나만 확보해가도 여러분들은 오늘 최고의 선택을 하시는 거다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고요. 예, 어쨌거나 한 이제 이, 삼 분 정도 뒤부터 다시 설명 부분들 한 명 드리, 드리기 시작을 할 건데, 어, 충분히 설명 들으신 분들은 지금, 어, 선택이 아닌 필수, 바로, 어, 하반기 기획 패키지로 가입 신청을, 어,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고, 어, 그리고, 어, 좀 늦게 접속하신 분들은 한 이제 이 분 정도 뒤부터, 어, 다시 방송 부분 내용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어, 한국경제TV 와우넷, 예, 수익률 다관왕 파트너인, 어, 김용덕 파트너의 특별 무료 방송 일정이었습니다.